이거 우리 아까 전에 맛본 매운맛의 순한 맛이죠. 얘는 순한 맛이에요.
맛있다.
이 범, 이 범위 내에 얘는요. 이거죠. 이 범위에서 얘는 뭐예요? 이거 같은 씨 원 쓰면 죽방 맞아요. 영, 영 넣어서 같은 걸 나중에 깨닫는 겁니다. 알아듣겠어요?
네.
이해했어요?
네.
정말 족병신처럼 이거 적분상수 다른데 같은 거 쓰고 아, 나 맞았네 라고 하면 이건 아다리가 맞은 겁니다. 이 문제는 여기가 영이라서 아다리가 맞은 것 뿐이에요. 알아먹겠어요?
네.
베이직이죠, 이 정도는. 구간별로 다 잘라줘야 된다. 아까 전에 도함수가 겹쳐서 한꺼번에 쓸 수 있었던 게 있기는 했었죠. 도함수가 겹쳐서 한꺼번에 쓸 수 있었던 건 있었어요. 하지만 이 새끼는 어떻게 잘라서 썼었어야 됐어요? 이 새끼 따로, 이 새끼 따로 써야 됩니다. 알아들어요?
네.
이해했어요?
네.
오케이. 자, 어떤 미친 새끼가 나한테 와갖고 이거 편미분 나한테 드립치던 새끼 있었거든요. 그 새끼 누구냐?
뭔 미분이요?
이거 미분, 편미분.
아, 그 제가 친구가 알려줬던 그거요?
음, 그거 하면 확신을 가지세요. 그 새끼는 재수할 거예요.
새끼는 재수 안 해요.
아니에요.
누가 알려줬는데?
무조건 하게 될 거예요.
그건 말해줄 수 없지만 그 새끼는 재수 안 해요.
알겠죠? 이건 내가 이걸 만나면 항상 쓰라고 했던 얘기가 있었죠. 내가 로피탈 편미분은요, 수능 일주일 전쯤 알려줄게요. 개쓰잘데기 없거든요. 그거 하면 실력이 정체됩니다. 얘 잘 봐요.
정책. 조땡성.
이거 만나면 내가 뭐 생각하라고 했죠?
차수.
도함수의 정의를 생각하라고 했었죠.
네.
무조건 일단 이 친구 쓰고 보라고 했어요. 도함수의 정의를 써요.
네.
그리고 저기에 맞춰서 뭐 해요? 써주면 되겠죠. F 얘가 여기 들어갑니다. 보이세요?
네.
뭐네요? 이겁니다. 그럼 이렇게 지워지겠죠.
네.
누구만 남아요? 이거죠.
에프 영은 영.
근데 이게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는지 확인해줘야 해요. 뭐예요? 넣어봅시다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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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넣어보면 되죠. 에프 영은 영 맞습니다. 얘 뭐라고 써요? 그래서 F prime 영이라고 씁니다.
은 일.
얘가 일이 되죠. 아우 씨발 지우면 안 되겠다. 되었나요? 돼요?
네.
자, 이런 게 있었고요. 내가 예전에 차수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을 겁니다. 맞나요? 이건 뒤에 뭐가 없어요? 어떤 문자들이 전혀 써있지 않죠. 그쵸? 얘는 그냥 눈으로 봐도 많이 보던 친구예요. 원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.
외워두시면 분명히 꿀빨 겁니다. 저게 나올 리가 없어요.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저렇게 이지하게 나오지 않습니다. 됐나요? 그러니까 얘는 기울기 얼마예요? 일이죠. 계산이 필요 없습니다. 이 새끼 그냥 에프엑스는 x예요. 무조건입니다. 됐습니까? 에프엑스는 삼이에요. 답 일 번입니다. 알겠어요?
넷,
알고만 있다면 풀 수 있어요. 저 빨간색은 언제 배우냐면 고일 수학하 함수할 때 함수 규칙성 찾기라는 문제를 통해서 한 오천 번 정도 했습니다. 알겠습니까? 그때 니는 원숭이였어요. 사람말 잘 못 알아들을 때. 됐나요? 근데 니 막 울고 합성함수 모른다고 울고 나한테 콧물 존나 닦고. 아, 아니다. 휴지 풀어갖고 콧물 존나 닦았구나. 오케이 오케이. 그때 그 휴지를 다 버렸지 내가. 자, 하죠. 고개 돌려 원숭이.
방송용
선생님!
왜?
가만 안 둘 거예요. 저도 상상으로 혼낼 거예요.
오, 오, 유행이구나. 자, 보죠. 여기 봐봐요. 야, 도함수가 주어졌죠. 도함수가 주어졌습니다. 도함수가요. 아, 도함수가 주어졌는데 함수를 못 찾아요?
아니요.
우리 뭐 배웠죠? 적분 배웠습니다. 하지만 적분할 때, 부정적분할 때 반드시 필수템이 뭐죠? 반드시 필수템?
C
적분상수 C입니다. 놓치시면 바이바이. 얘요. 분명히 이거 놓쳤는데, C가 놓쳤는데 이거 답을 찾아보잖아요? 그러면 C가 문제 오류랍니다. 나한테 존나 많이 와요. 얘는 문제 오류가 확실하다며. 적분상수 C 안 써놓고요. 내가 개 많이 봤어요. 잘 봐요. 이 친구 삼 엑스로 묶으면
영,
영 사죠. 어디가 극대예요?
영.
십, 그쵸? 영 넣었을 때가 십오 나와야 되죠. 얘 얼마입니까? 십오예요. 이거 안 써놓고 극소 찾으라고 했더니 미친년들이 여기다 사 집어넣고 이거 C 없는데 사 집어넣고 응 답이 없어 이지라고 있어요. 또는 영을 집어넣고 극대가 맞지 않는데 문제가 잘못됐대. 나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 질문. 근데 그때마다 얘기해요. 진짜로.
너무 미래가 창창하구나.
아니 아니. 장기 고객님 사랑합니다라고. 자, 백십구까지요. 다 풀어오십시오.
예.
백십구까지입니다.